안녕하세요, 리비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 것 같습니다. 거의 2달 만인 것 같은데 오랜만에 이제 수입이 된 만큼 정말 다양한 메다카들 많이 수입해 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빨리 영상을 찍지 않는데 내일 좀 오픈을 하게 됐어요, 가게. 손님들 오시면 이제 분양 받아 가시니까 사실 영상 찍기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촬영을 하려고 켰습니다. 얘들 지금 수입 오자마자 직후라서 뭐 약간 컨디션이 100%는 아닐 거예요. 그런 거 좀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요번에 좀 편하게 보여드리려고 모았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개체는 정라감의 FP06 메다카입니다. 홍백남의 종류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빨간색 점이 딱딱 찍혀있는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밑에도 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사바나 메다카에서 작출한 스노우 화이트 메다카예요. 예전에 지금 돌아가신 나카자토님, 그러니까 화이트 다이아 리얼 롱핀, 하쿠 요런 애들로 이제 섞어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건 사쿠라 메다카 번식 개체고, 요건 몇 쌍 없어요. 요게 수입되었고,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대망의 JMU 사카데 3색이 수입되었습니다. 지금 요번에는 한 7쌍 정도 수입되었고, 한 4쌍, 5쌍 예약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수입을 하면, 예약하면 좋은 이유가 이제 순서대로 제가 골라드리거든요. 요런 삼색 같은 경우는 다 틀려요. 지금 보시는 4마리도 다 틀리잖아요, 생긴 게. 그걸 이제 순서대로 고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예약하신다고 가격이 더 싸지거나 하진 않아요. 오히려 이제 남는 개체, 그 중에서 조금 떨어진다는 개체가 나중에 이제 좀 더 저렴하게 분양될 수는 있습니다. 요게 이제 사카데 3색. 그 다음에 요거는 넵튠 풀메탈입니다. 이게 실제로 봐야 되는데 표현이 잘 안 되거든요. 넵튠처럼 머리에 이제 파란색이 들어가 있고 풀메탈이라서 체외광이 꽉 차 있어요. 이것도 사바나 메다카에서 작출한 개체고 오노씨가 번식한 개체입니다. 제 생각에 이거 인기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지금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요것도 매장 와서 보시는 게 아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건 JMU 사카데시의 홍백라메, 홍백라메.
예, 방금 보이는 건 삼색라메, 요건 홍백라메. 요 차이 느껴지시죠? 검정색이 있고 없고 차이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홍백은 빨간색, 흰색, 홍백. 삼색은 말 그대로 세 가지 색깔, 빨간색, 흰색, 검정색. 제가 이런 설명도 좀 초보자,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해드릴게요. 요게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홍제 real longfin. 이제 홍제는 양귀비, 이제 붉은색 양귀비의 조금 더 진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홍제 real longfin, 그 홍제의 real longfin 지느러미를 가진 메다카. 이렇게 보시면 지느러미 좀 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호기. 호기는 이제 아즈마 메다카에서 만들었는데 미드나잇 프릴 체외강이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랑 이제 그라디오랑 막 섞어서 만들어진 메다카거든요. 호기, 고우키라고 불립니다, 일본에서는. 요것도 미드나잇 프릴 체외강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상당히 잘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JM 나카노 메다카 팜에서 번식한 홍백 마츠이 히레나가입니다. 똑같아요. 방금 보신 것처럼 홍백이잖아요. 근데 지느러미 좀 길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옆에서 보셔야 좀 이쁜데, 기본적인 홍백인데 지느러미가 좀 더 화려한 예전에 선녀의 춤 같은 종류의 지느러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츠이 지느러미라고 하거든요. 그런 형태의 홍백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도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번식된 미드나잇 프릴 칠흑 blue eye예요. Blue eye. 똑같아요. 미드나잇 칠흑에 이제 눈만 blue eye를 가진 메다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덴모르포, 아, 아니다, 레드클리프 홍백입니다. 두 마리, 두 종류가 좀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렸네요. 이거 레드클리프 홍백은 JMU 타루미 회장이 만든 메다카죠. 근데 요거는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번식된 개체예요. 뭐 두 분은 친분이 엄청 두텁고 거의 친구니까 아마 개체 종어를 가져와서 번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요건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번식된 레드클리프 홍백, 지느러미는 kissing 타입이에요. 그 다음은 저번에 인기 많았던 크림슨 샤크. 요건 아즈마 메다카에서 작출된 크림슨 샤크거든요.
보이시나요? 카가미린 고 형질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메다카입니다. 그래서 지느러미, 비늘 하나하나가 되게 커요. 요것도 저번에 순식간에 다 나가서 요번에 좀 데리고 왔는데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여망 칠흑 타입 아즈마 메다카 번식 개체고요. 아즈마 메다카에서 작출했을 거예요. 여망 칠흑 타입이고, 요것도 눈이 이제 어스아이예요. 어스아이. 눈이 좀 틀리죠, 일반 애들이랑. 요건 지금 암소 한 쌍을 제가 넣어왔습니다. 얘들이 앞만 보네. 예. 요렇게 검정 메다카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제 요거 레쿠자. 레쿠자가 지금 세 번째 수입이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몇 번 수입을 했는데 요번에 또 사쿠라 메다카에서 번식된 개체를 제가 직접 골라왔습니다. 요거 이제 일반 타입도 있고 메탈 타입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메탈 타입은 거의 뭐 미유키 비슷하게 <laughs> 생겨가지고 저는 일반 타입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레쿠자 메다카입니다. 레쿠자도 있고 또 아즈마의 카벙클이 있거든요. 카벙클도 괜찮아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레쿠자. 사바나 메다카도 이제 리비아쿠아에서 공식 수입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여드리고, 제가 이거 계속 까먹어요, 찍다가. 요거는 썬레드라는 거예요. 썬레드. 요거 호조 메다카에서 만든 썬레드. 쿠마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clears throat> 쿠마를 제가 이번에 갖고 오려다가 안 가져왔어요. 좀 가격이 높아가지고 메리트가 없다 싶어가지고. 이게 일본에서도 자기들이 이제 번식을 그 해에 많이 하고 좀 많이 있으면은 좀 저렴하게 주고, 개체가 얼마 없으면은 좀 비싸지고, 또 엔화 영향도 좀 있고요. 그런 게 좀 있어서 항상 틀려요. 같은 메다카라도 제가 같은 곳에서 수입할 때마다 사오는 가격이 틀려지거든요. 저도 이제 무작정 비싸게 팔 수는 없으니까 쿠마 같은 경우는 저번보다 더 비싸게 판매하기가 저는 어렵다고 판단이 돼서 요번에 그냥 패스했어요. 요렇게 일단 보여드렸고, 지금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있고, 아, 요거 있네요. 요거 뇌조예요, 뇌조. 옛날에 좀 수입을 했었는데 지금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뇌조. 나카노 메다카팜에서 번식한 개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자쿠라 삼색도 있네요. 삼색 사카데씨가 만든 요자쿠라 삼색남해고요. 이게 삼색남해보다 고정률이 조금 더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사카데씨가 요번에 아프면서 번식을 제대로 못했나봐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거의 이제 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5쌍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여기 요거 다 사카데 삼색이에요. 요번에 데려온 애들인데 요거랑 저쪽에도 지금 세팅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리가 안 끝나서 저거 이제 리비아쿠아 안 깨지는 어항들의 메다카들 넣어놨습니다. 요거는 매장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안쪽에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또 짧게 하려고 했는데 또 길어졌네요. 벌써 10분이네. 안에 이제 아즈마 요변 천목이랑 아즈마 카벙클, 거의 요번 수입의 주인공들이죠. 요변 천목도 거의 세 번째 수입이에요. 근데 요번에 아즈마 번식 요변 천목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가 훨씬 좋더라고요. 제가 첫 수입 타루미 회장 오리지널 개체 요변 천목 수입했을 때 한 쌍 200만원에 분양되었거든요. 그 정도 퀄리티 나옵니다. 기대하시고 제가 안쪽에서 추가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시작 전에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 개체들 분양가랑 뭐 그런 것들 문의가 많은데 저희 네이버 카페 리비아쿠아 검색하시면 분양가랑 뭐 메다카 사육 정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거기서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랑 뭐 개체 사진들, 뭐 메다카 사육하는 정보들 뭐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나 뭐 네이버 카페에 리비아쿠아 검색하시면 됩니다. 뭐 여기 제가 댓글로도 남겨놓겠습니다. 링크. 지금 보시는 건 아즈마 메다카에서 번식한 요변 천목 메다카예요. 요건 타루미 회장이 만든 메다카죠. 첫 수입 제가 경매받아서 300만원에 사왔고 나머지 7쌍 200만원에 분양했습니다. 그건 뭐 그때 없어서 못 팔았죠. 지금은 뭐 가격이 많이 좋아졌고요. 지금 보시는 개체는 아즈마 메다카에서 번식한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타루 매장이 이제 처음에 경매를 내놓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판매를 하거든요. 그때 이제 사서 아즈마 메다카에서 번식한 개체죠. 보통 아즈마나 뭐 사쿠라나 다양한 breeder들이 그 작출자 개체를 사서 번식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뭐 그런 것들 잘 파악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는 어떤 게 어떤 건지 그냥 개체만 보고 구입을 하시니까요. 그거까지 좀 깊숙이 들어가시면 같은 개체라도 왜 퀄리티가 다른지, 왜 가격이 몇 배씩 차이 나는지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요거는 지금 엄청 좋게 들어왔어요. 제가 처음에 오리지널 개체 수입했을 때만큼 퀄리티가 나오거든요. 제가 실제로 보니까 요거 알잖아요. 하여튼 엄청 잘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은 키쿠마 메다카 오리지널 키쿠토라 real longfin이에요. 요것도 뭐 소량 들어왔어요. 엄청 소량. 키쿠토라의 real longfin 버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아즈마 메다카에서 번식한 프로마주. 요것도 다른 매장이 만든 메다카죠. 지금 제가 좀 굳어 있는데, 야, 그래도 엄청 화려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프로마주 메다카예요. 뭐 프로마주도 첫 수입 때 뭐 130만원 뭐 이랬거든요. 그렇게 분양을 했었어요, 오리지널 개체. 지금은 엄청 가격 좋아지고 최근에는 안 데리고 들어왔어요. 좀 어느 정도 나온 지 된 메다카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약간 레트로식으로 해서 좀 데리고 왔습니다. 요게 이제 약간 오렌지빛 나는 프로마주입니다. 그 다음은 요거 키쿠마 메다카 하고 사바나 메다카에서 콜라보레이션한 메다카거든요. 요거 엄청 이뻐요. 도라지 국화. 키쿠마 메다카의 이제 거울꽃 국화랑 사바나 메다카의 선샤인, 그걸 교차 번식해서 나온 메다카거든요. 이제 보시는 대로 엄청 이쁩니다. 요것도 사바나 메다카와 콜라보레이션한 작품. 사바나 메다카랑 키쿠마 메다카가 엄청 친하거든요. 진짜 친해요. 완전 의형제 수준으로. 하여튼 그 두 업체가 콜라보레이션한 개체입니다. 요것도 이쁘게 잘 들어왔고요. 그 다음은 정나간.
DW입니다. DW. Deep White라고 정라감의 이제 최신 개체입니다. 최신 메다카. 요것도 예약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예약하실 때 요청을 하셨거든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수입을 해달라. 그래서 수입을 조금 작은 사이즈로 요청을 정라감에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이건 한상 분양가가 지금 65만원이에요. 비싸죠. 정라감은 가격대가 비싼 대신에 시간이 지나도 가격대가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 요거는 정라감 삼색라메 사파이어. 지금 몇 마리 넣어놨는데 탈출했네요. 탈출했어. 정라감 작출의 삼색라메 사파이어. 그러니까 뭐 아시는 유명한 사파이어, 홍백라메 요런 메다카들이 이 정라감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메다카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메다카는 일본에서도 비싸요. 일본 사이트에 뭐 가격 다 나와 있거든요. 여기 정라감은 리비아쿠아에서 독점 수입하고 있습니다. 뭐 요것도 뭐 딴 데서 정라감이다 하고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근데 정라감에서 수출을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정라감에서 도매를 받는 업체입니다. 리비아쿠아가. 일본 내 다른 업체에도 도매로 주지 않아요, 정라감은. 그거 이제 숙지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아즈마 메다카의 카벙클. 요번에 좀 주인공이 되는 메다카입니다. 요게 카가미린 비늘이라고 약간 지금 비늘 보시면 좀 클 거예요. 그걸로 이제 개량해서 만든 메다카거든요. 원래 그라디오, 뭐 레이브 이런 것들이 다 아즈마 메다카가 만든 메다카입니다. 이제 거기서 아직도 대표적인 건 그라디오인데 이제 카벙클 요런 스타일도 좀 미는 것 같아요. 이번 스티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몇 상 예약이 됐고 가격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 예약하시면서 제가 분양가 예약가 올리니까 이번에 엄청 싸네요 이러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엄청 싸가지고 이제 예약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요것도 몇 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키쿠마 메다카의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워낙 다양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저도 이제 깜빡깜빡 할 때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봉국이에요. 쑥국화, 미드나잇 프릴하고 황금국화 교차해서 이제 나온 개체죠. 요것도 아직 사이즈가 좀 작아서 좀 커지면은 많이 이뻐질 겁니다. 요것도 약간 미드나잇 스타일이에요. 주황색, 오렌지색.
요게 있고, 그 다음은 거울꽃 국화. 이거는 뭐 엄청 이쁘게 잘 들어왔어요. 색감 보세요, 색감. 거울꽃 국화가 뭐냐면 이제 키쿠마 메다카에서 주간국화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한국에서 엄청 유명하죠. 그것도 이제 첫 수입은 리비아쿠아에서 했습니다. 여기 키쿠마 메다카는 도 리비아쿠아 독점 수입 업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제일 먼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퀄리티도 제일 좋을 겁니다. 주간국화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울꽃 국화가. 지금 보시는 건 거울꽃 국화. 두 쌍밖에 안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나머지 한 마리가 오네요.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리고 요거는 키쿠투라 real longfin. 요건 사쿠라 메다카 번식 개체인데 제가 골라왔거든요, 몇 쌍. 요것도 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 3쌍 정도 제가 골라왔어요. 엄청 많은데 좀 별로다 싶은 건 저도 빼버리고 딱 이쁜 애들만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연꽃 국화. 요것도 제가 영상 좀 퍼서 보여드렸어요. 키쿠마 메다카에서. 요것도 엄청 이쁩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키쿠마 메다카들이 다 롱핀이에요. 지금 상면을 보여드리지만 측면도 엄청 이쁩니다. 그거 염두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화꽃. 요건 약간 노란빛 나는 메다카 라고 이제 설명을 들었거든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개체가 좀 작아서 그런지 막 이쁘다 이런 느낌은 사실은 없거든요, 아직은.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이뻐지는 애들이 있어요, 제 경험상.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이제 키쿠투라 real longfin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아, 요거 있다. 요거 덴모르포. 저번에 real longfin 버전 데리고 왔는데 이번에도 real longfin 구해달라 해가지고 real longfin을 데려오려고 했으나 없어서, 개체가 이제 남은 게 없어서 일반 버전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것도 출시 당시에 엄청 핫한 메다카였어요. 요게 이제 아즈마 메다카에서 만든 덴모르포, 그리고 타루미 회장이 만든 레드클리프 홍백, 요렇게 비슷하게 출시가 되었는데 둘 다 인기가 엄청 많았었습니다. 요번에 둘 다 수입했어요. 요건 연꽃국화 real longfin입니다.
예, 요렇게 이제 소개가 다 끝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고, 아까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카페 리비아쿠아 검색하시면 요 개체 정보들 메다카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리고 리비아쿠아는 고퀄 오리지널 개체 위주로 수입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제대로 된 메다카, 좋은 메다카 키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됩니다. 한 마리 탈출했네요. 저희는 100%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여기 이제 리비아쿠아에서도 번식을 합니다. 그리고 메다카 용품은 네이버 이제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에 이제 리비아쿠아 검색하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매달 메다카 정보 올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